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의 차이 조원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써마지에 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드려 볼까 하는데 좀 더 이렇게 깊은 얘기로 해드려 볼게요. 혹시라도 이제 써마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있으면 이번 기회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써마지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아주 강한 열 에너지로 피부를 펴주는 시술로 이제 알려져 있죠. 이렇게 되면 대부분 이제 갖게 되는 의문이 얼굴에 아주 센 열이 거의 60도 가까이 피부를 태운다는데 그러면 과연 멀쩡할까요? 피부에 손상을 일으켜서 리프팅을 시키는 열 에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이런 리프팅 장비들은 필연적으로 이제 피부에 어떤 변성을 일으키고 변성에 의한 복구 과정, 재생 과정 이런 것들로 이제 피부의 이제 변화와 좋은 점들을 이끌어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열 손상을 주는 기술이 이제 모든 장비에 따른 이제 개별적인 기술들인 거예요. 이 중에서 이제 써마지가 독보적이라고 하는 건데, 일단은 그 피부가 늘어지잖아요. 이 피부에 진피층이 있고 이제 피부가 달라붙어 있는 근막과 지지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게 나이가 들수록 늘어지고 변성되고 처지는데 이제 겉으로 보면 그게 이제 처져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진 지지대 섬유질들을 강한 열로 수축시키고 변성시켜서 재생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타겟만 변성을 시키고 피부는 멀쩡해야 되죠. 화상 같은 것도 입으면 안 되고 손상이 생겨서도 안 돼요. 통증이 너무 심해서도 안 되고, 이런 점에서 이제 써마지가 상당히 우수한 장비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이 써마지가 처음부터 이렇게 완전한 이제 프로토콜이 정립된 건 아니었고요. 지금 있는 써마지 FLX가 이제 4세대예요. 4세대의 써마지인데 기존에 이제 1세대, 2세대, 3세대 거쳐오면서 어떤 식으로 계속 발전해 왔냐면, 써마지가 원래 처음에는 무조건 강한 열이었어요. 일단 이제 컨셉 자체가 아주 강한 열로 변성을 확 시켜서 확 당기자, 피부를 리프팅을 시키자, 뭐 이런 식의 컨셉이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피부가. 이렇게 돼서 그럼 효과가 가장 좋으면서도 가장 손상 없이 잘 효과를 볼 수 있는 프로토콜이 뭘까를 이제 고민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돼서 개발돼서 나온 것이 저에너지로 멀티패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에너지 멀티패스 대신에 이제 통증은 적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장비들이 진화를 한 거고, 지금은 이제 4세대 FLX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4세대 써마지의 경우에 이제 가장 최신의 써마지 기술이 집약됐다고 볼 수 있는데, 어떤 점들이냐면 일단은 에너지 자체가 가장 강하게 많이 들어가죠. 팁 면적이 넓어졌잖아요. 이 말은 한 33%의 에너지가 동일 에너지 샷을 쐈을 때 더 많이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CPT보다 훨씬 더 좋은 거죠.
두 번째로는 통증을 조절하는 게 이 two gate theory라고 해서 이 신경이 통증을 느끼게 되면 이 압각이나 어떤 감각 센서를 같이 공유해 한 루트를 타고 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강하게 진동을 주게 되면 이게 아픈 건지 진동인 건지 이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머릿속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바이브레이션 통증을 진통을 한다, 뭐 이런 이제 개념이에요. 그런데 기존에 이제 CPT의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흔들었어요. 이 정도의 가벼운 바이브레이션으로 통증 조절해 줬었는데 지금 이제 4세대 FLX는 위, 아래, 전후, 좌우로 multiple하게 움직여서 좀 더 강력하게 진동을 줘서 이제 조절을 해주죠, 통증을. 그래서 보통 써마지를 고민하실 때 가장 이제 두려워하시는 점이 통증이에요. 아, 얼마나 뜨겁고 아플까. 다들 그거 너무 몸서리치게 아프다던데. 이제 그 부분을 되게 염려를 하시는데 사실상 통증이 있긴 있어요. 당연하죠. 피부 안으로 그렇게 강한 열 에너지가 들어가지는데 어느 정도의 통증은 있어요. 하지만 이게 못 견딜 정도의 어떤 극악스러운 통증이 아니라 참을 만한 정도의 통증 레벨에서 시술을 조절하게 돼요. 그게 또 이제 본인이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인 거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 통증 때문에 너무 무서우니까 그냥 한숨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으면 좋겠어 해서 이제 수면 마취를 막 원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실제로 저한테도 많이 말씀하시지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효과를 좋게 보시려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에너지를 찾아야지 되고 그 에너지 값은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를 판단하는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통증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열이 집적이 돼서 안에 심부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 통증 레벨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수시로. 또 위치별로 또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각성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의 표면 마취만 이루어진 상황에서 그냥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시술을 하고 있고요. 아파서 시술 못하는 사람은 단 한 분도 없어요, 정말로. <laughs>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 안녕.